네, 지금 우리가 아둘람 동굴에 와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을 배경으로 한 다윗이 사울 왕을 도망해서 이 아둘람 동굴에 피신했던 그 동굴입니다. 이 주변을 보시면 넓은 들입니다. 여기 어디 동굴이 있을까, 숨을 만한 곳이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다윗은 목동이었던 관계로 이 지역에서 양을 기르고 있었고 이 지역에 굴이 어디 있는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군이었던 사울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따라올 수 없을 만한 굴을 찾아서 숨게 되었는데, 그럴 만한 곳으로 추정되는 아둘람 동굴로 우리 함께 잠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굴 안에 아, 작은 동굴이 형성되어 있어서 한 곳에 사백 명이 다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단위로 소그룹 소그룹으로 모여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다윗과 그의 그를 따르던 사백 명의 사람들이 함께 머물러 있었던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을 들어가는 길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작은 굴, 게다가 좁은 형태의 모습의 굴을 띠고 있기 때문에 매우 들어가기가 힘들고 나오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자, 여기로 보시면 이 작은 굴이 있고 이 안에 들어가는 또 다른 입구들이 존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잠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많이 좁습니다. 그런데 이 깊은 굴을 한 십 분, 십오 분 동안 계속 걸어가야만 끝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이제 거의 다 마무리 끝에 온 것 같습니다. 빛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 끝에 넓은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아, 공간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좁디 좁은 굴을 지나서 이렇게 마지막 공간에 쭉 보면 넓은 또 다른 형태의 굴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다윗과 그를 따르던 사람들이 또 함께 대중적으로 모일 때는 이런 공간에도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둘람 동굴 정말 힘든 동굴이었는데 캄캄하고 정말 음. 불이 없으면 들어갈 수 없는 동굴이었는데 그 동굴을 들어가는 순간 아, 나의, 나의 고난에 대한 그런 생각이 들, 들더라고요. 이런 동굴 같은 이 안에서 얼마나 힘든 그런 상황이었을까 하는 그 고난의 시간을 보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그 고난을 지나온 느낌, 아, 그 동굴에서 나오는 그 상황이 제가 고난을 지나온 느낌이 들어가지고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제가 몸이 커서 그런지 그 좁은 동굴을 통과하기조차 힘들었는데 빛조차도 없었고, 근데 다른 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빛이 되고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통과하면서 느낀 점은 이 어두운 동굴, 좁은 동굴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다윗을 생각했고, 저도 살아가면서 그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만 순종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 나아가는 그런 마음을 한번 다지게 되었습니다.
아, 공동체에서 우리가 할 일이 뭔가, 또 교회에서 제가 할 역할이 무엇인지 오로지 빛 대신 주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극박한 상황인데, 그 속에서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서로가 양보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걸 보고 저는 은혜가 많이 되었습니다.